네, 안녕하세요. 고교 중퇴 배달부에서 억대 연봉 강사가 된 박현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메신저가 온다라는 책을 썼는데요. 저도 10년 동안 배달하면서 계속 그런 힘들고 어려운 육체적인 노동과 어떤 시간을 통해서 돈을 버는 일들을 했었어요. 근데 현실의 삶이 너무 힘들었었기 때문에 계속 배움에 투자하고 더 나은 삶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에게 비용을 지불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메신저가 온다라는 책에 보시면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어떻게 사람들을 모집을 하고 또 온라인에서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메신저란 이제 나의 지식과 경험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사람을 메신저라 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식과 경험이 있는데 그거를 비용을 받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을 느낀다는 거죠. 내가 뭐라고 사람들에게 돈을 받지? 저는 이제 그 생각을 깨드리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메신저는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성과 기반 메신저예요. 내가 어떤 한 분야에서 성과를 내본 경험을 해본 거죠. 보통 많이 있는 게 이제 부동산 전문가라든지 주식 투자 전문가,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부동산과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도울 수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연구 기반 메신저라고 해서 예를 들면은 그 나폴레온 힐 같은 사람이에요. 나폴레온 힐은 이제 기자 출신이었는데 20년 동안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하고 그 인터뷰를 해가지고 이제 책을 낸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한 분야에서 오랫동안 내가 연구한 경험, 보통 한 분야에 5년, 10년, 20년 연구한 경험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을 또 이제 메신저라 얘기하고요. 세 번째는 롤모델형 메신저예요. 저도 처음에 이제 강의를 시작했을 때 저희 롤모델은 김창옥 강사님, 김미경 강사님 이런 분들처럼 어떤 한 분야에서 크게 성과를 내시고 앞에서 나아가시는 분들, 이분들이 이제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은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문제들을 그분들에게 이제 물어보고 싶어 한다는 거죠. 내가 따르는 그런 롤모델에게. 이렇게 크게 세 종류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누구나 사람들은 어떤 내가 갖고 있는 지식, 경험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통해 사람들이 성공하게끔 도와주면서 또 수익을 창출하는 사람을 메신저라 얘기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기록이에요. 메모를 남겨보는 거죠. 내가 어떤 불현듯 떠오르는 생각, 나의 경험들. 저는 이제 성공의 경험도 중요하지만 저는 더 중요한 게 실패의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수강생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노트를 두 가지를 쓰라는 거예요. 성공 노트, 실패 노트. 성공의 경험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성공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고, 두 번째 이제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실패하지 않게끔 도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저는 기록으로 남기고 그 기록을 남긴 걸 통해서 글을 써보거나 어떤 사람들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처음에는 내가 갖고 있는 이런 생각들, 이 경험들이 이게 돈이 되나? 이게 가치가 있나? 라고, 이게 정말 어떤 사람들이 정말 이걸 좋아할까? 좀 믿지 못했었죠, 저 스스로가. 1대1로 사람들 계속 만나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들을 계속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전 처음에 시작했던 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강의를 했었거든요. 보통은 이제 100만 원 주고 사가지고 기본적인 이제 사용만 하잖아요. 그래서 딱 든 생각이, 왜 컴퓨터 학원은 있는데 스마트폰 학원은 없지? 그래서 스마트폰을 1대1로 이렇게 알려주기 시작했었죠. 좋은 어플도 설치해드리고 사용법도 알려드리고, 그렇게 해서 저의 어떤 성공 경험들을 이렇게 알려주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쌓아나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좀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은 one source multi use, 그러니까 하나의 콘텐츠를 다양한 SNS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배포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마케팅의 핵심은 배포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읽고 싶어하고, 어떤 사람들은 듣고 싶어하고, 어떤 사람들은 보고 싶어하고, 어떤 사람은 완전히 익히고 싶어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영상을 먼저 강의를 해요. 1대1이던 어떤 소그룹 강의를 한 다음에 그걸 영상을 찍어요. 그 다음에 그 영상에서 일부분을 잘라서 유튜브에 올리고요. 또 그 영상에 강의했던 음성을 들으면서 타이핑을 해가지고 블로그에 포스팅도 하고요. 또 강의 현장 사진이나 이런 걸 또 SNS에 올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1대1 코칭이나 또 그룹 강좌를 만들어서 강의를 하기도 진행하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의 콘텐츠를 다양한 곳으로 배포시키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SNS 채널을 너무 여러 가지 하면 힘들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냥 그게 일상이에요. 저는 이제 글을 쓰는 것보다 사실 말하는 게 조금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말로 한 다음에 들으면서 또 타이핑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콘텐츠들이 계속 하나씩 하나씩 이제 쌓여지게 되었고, 또 그런 콘텐츠를 보신 분들이 저에게 문의로 오시고, 또 저희 강의에 수강하시고, 또 어떤 코칭을 받으시고 하면서 이제 수익이 늘어나게 되었죠. 그러니까 약간 기계처럼 하는 거죠. 사람들이 반응이 있던 없던 계속 하는 거예요. 사실 처음에는 반응이 없거든요. 저도 처음에 글을 썼었을 때 댓글이 하나도 안 달리고 공감도 하나도 안 눌렸던 적이 많고요. 근데 계속 나를 알리는 시간들이 최소 1년에서 3년 정도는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계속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찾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저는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기보다는 단 한 사람에게 영향을 줘야지 라는 마음을 하다 보니까 지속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메신저를 이제 시작하려고 준비하시는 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메신저 사업은 마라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단기적으로 왜 성과가 안 나지? 하면요, 계속 조급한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또 옆에 사람을 보면요, 저 사람은 성과가 나는데 나는 성과가 안 난다고 생각이 되면은 계속 마음이 불안해지고 초조해진다라는 거죠. 자신만의 속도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꽃마다 피는 시기가 다르다고 하잖아요. 끈기를 가지고 나만의 속도대로 하나씩 하나씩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다 보면은 사람들이 찾아올 때가 있다라는 거죠. 조급함을 좀 버리시고 지속하셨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말고.
지식을 전달하는 것과 실제 행하게 하는 것은 다르다. 안다고 실행하는 것이 아니다. 실행해야 알게 된다. 나는 동기부여 전문가이다. 사람들이 나의 강의를 듣고 힘을 낸다. 고교 중퇴 배달부였던 박현근도 하는데 나는 더 잘할 수 있겠다며 용기와 희망을 얻는다. 어려운 시대에 희망의 메신저가 되고 싶다. 사람들과 같이 울고 웃으며 서로 공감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